여러분 혹시 연애해본 친구 있어요? 연애? 선생님 중에는 연애를 다 해보셨을 거고, 우리 친구들 연애 해봤니?
네.
연애? 사랑, 사랑. 자, 사랑을 하면요, 저희, 아, 저희 아내가 지나가는데 조용히 얘기해야겠네. 사랑을 하면 편지를 써요. 지금은 연애 편지를 안 쓰는지 모르겠네. 이메일이 있어서. 근데 우리 때는 인터넷이 없어서 편지를 썼어요. 손편지를 이렇게 종이로 막 만들어서. 선생님이 어떤 여자애를 만났는데 그때 그 전사님은 문 좀 닫아주시겠어요? 저희 아내가 들으면 안 되기 때문에. 중학교 삼 학년 때 중학교 일 학년 여자애를 만났다 그랬잖아요. <laughs> 근데 처음에 딱 봤는데 운명의 여자를 만난 거야, 마음이. 그래서 편지를 쓴 거예요. 그 여자애한테. 열 장을 썼는데 밤을 샜어요. 근데 그게 밤을 하얗게 샌다는 게 무슨 말인지 그때 깨달았어요. 전혀 밤이 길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을 했냐면 전사님이 사랑하면 시인이 된다는 말이 있죠. 시를 쓰고 싶은 거야, 막. 그 생각하면서. 전사님이 그 후로는 시를 써본 적이 없거든요. 시 쓰는 스타일도 아니에요. 근데 그때 그를 만나고는 매일매일 시를 쓴 거야. 걔를 생각하면서. 노트 한 권을 며칠 만에 다 시집으로 만들어버렸어. 그런 짓을 했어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자, 근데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연애 편지, 지금 선생님이 열 장을 썼다 그랬잖아. 이거나 아니면 뭐 공책 한 권짜리 시집을 만들어서 줬는데 그게 그 당사자가 아닌 사람한테는 관심이 없는 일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그 앉아갖고 전도사님이 쓴 편지 열 장을 보겠어요? 아니면 뭐 그 공책에다가 막 쓴 시를 보겠어요? 관심이 없어요. 다른 사람들은. 오직 그 전도사님이 사랑하는 그 여자친구만 그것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편지나 시집은 오직 그 사랑하는 그 대상, 그 사람이 봐야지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그쵸? 성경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에 대해서. 성경은요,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러브레터야. 연애 편지라고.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자기 마음을 주는 러브레터야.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성경이 이렇게 두껍잖아요. 얼마나 사랑하면 이렇게 두껍게 썼겠냐는 거야. 전사님이 밤새도록 열 장을 쓰고 시집을 만든 것처럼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내 마음을 알아달라고 편지를 쓴 건데 그게 성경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얼마나 이게 또 부담스럽겠어요. 성경 읽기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사람들은 부담스러운 거야, 이거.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진짜 이렇게 관계를 맺게 되면 아까 그 사랑하는 사람한테 온 편지는 밤새도록 읽고 또 읽고 고이 간직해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대하는 태도가 이렇게 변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러브레터, 연애 편지라는 제목으로 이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 여러분들에게 아주 짧고 아주 재밌게 영화로 이야기해 줄게요. 전생에 본 영화 이야기를 해줄게요, 오늘은. 그러니까 쉬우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천십사 년도 영화예요. 오늘 소개할 영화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큰 흥행을 했어요.
이 영화 제목이 인터스텔라. 혹시 들어본 사람 있어요? 내용이 뭐냐면 아빠와 딸의 사랑 이야기야. 그것을 공상과학 영화로 만든 거야. 우주의 배경으로. 아빠와 딸의 사랑 얘기. 어떤 내용인지 얘기해 줄게요. 때가 이천사십 년이었어요. 지구가 황폐해졌어. 먹을 게 없어. 모래바람만 계속 불어. 그 사람들은 옥수수 농사만 져. 옥수수만 병해충에서 그때 살아남은 거기 때문에 옥수수 농사만 짓고 다들 그냥 살아가요. 그런 시대야. 그때 한 가족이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아빠가 있고 딸이 있고 아들이 있고 할아버지가 있고, 이게 네 가족이에요. 엄마는 죽었어요. 일찍 죽었어. 암에 걸려갖고. 그래서 네 가족이 이렇게 사는데 아빠랑 딸이랑 각별해. 그래서 딸이 한 일곱 살쯤 됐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각별하게 살아. 근데 딸이 어느 날 이러는 거야. 아빠한테 오더니, 아빠, 그 딸 방이 이 층인데 내 방에 유령이 있다는 거야. 자꾸 유령이 걔 방에 서재같이 책장이 이렇게 쫙 있어요. 책이 자꾸 떨어진대. 유령이 자꾸 책을 떨어뜨린대. 그러니까 아빠가, 아빠는 그때는 다 농부야, 직업이. 그 시대는. 근데 그 전엔 뭐였냐면 비행사였어. 우주 비행사. 아빠가 나사에서 일했던 사람이야. 그러니까 굉장히 똑똑한 사람인데 아빠 이러는 거야. 유령 없어. 유령이 어딨어. 과학적으로 생각해. 이랬어. 그러니까 자꾸 딸이 아니야. 자꾸 유령이 나한테 뭔가를 얘기하는 것 같아. 얘기하려고 하는 것 같아. 막 책들이 떨어져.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아빠는 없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던 어느 날 또 바람이 막 부는 날이 있었어요. 모래바람이. 근데 딸이 깜빡 잊고 자기 방에 창문을 열어놓은 거야. 아빠랑 딸이랑 막 달려갔더니 방 안에 온통 모래가 다 들어온 거야. 근데 거기서 희한한 일이 벌어져요. 모래가 이제 떨어지는데 이게 이상하게 아주 주기적으로 똑같은 간격으로 떨어져요. 모래가 이렇게 한 줄씩. 그래서 어떤 줄은 두껍게 형성이 되고 어떤 줄은 얇게, 두껍게 얇게 이렇게 바닥에 꼭 바코드 알죠? 바코드. 우리 물건 살 때 바코드처럼 이렇게 딱 깔려 있는 거야. 와, 이게 뭐지? 희한하다. 그래서 그걸 연구하는데 그게 좌표라는 걸 깨달아. 그 아빠가. 이건 무슨 좌표야. X축, Y축 좌표야. 우리에게 뭔가 지도를 가르쳐 주는 거야. 깨닫고 그 바코드처럼 떨어진 모래를 해석해서 그 위치를 찾아서 갑니다. 아빠가 차를 타고. 딸이 몰래 그 차에 껴들어 같이 가요. 딸이랑. 거기에서 갔는데 거기가 뭐였냐면 나사 기, 비밀기지였던 거예요. 나사. 거기서 박사를 딱 만나. 박사가 깜짝 놀래. 어떻게 여기 왔냐고. 여기는 아무도, 세상 사람 아무도 모르는 데인데 어떻게 왔냐고. 그래서 그 얘기를 다 해요. 그러니까 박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사십팔 년 전에 지금 은하계 있잖아요. 지구가 있는 은하계에서는 사람이 살 수 있는 행성이 없어. 수금지와 목도 천여 명 그쪽에서는. 그러니까 사십팔 년 전에 그 토성 쪽에 웜홀이라는 게 발견이 됐대요. 근데 웜홀은 뭐냐면 이 우리의 은하계 말고 다른 은하계로 넘어갈 수 있는 그 공간을 웜홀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웜홀을 통해서 다른 은하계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었대요. 사십팔 년 전에. 그래서 사람들이, 이 과학자들이 이미 십 년 전에 열두 명을 보낸 거야.
그 웜홀을 통해서 사람이 살 수 있는 행성이 있는지를 알아보라고. 그 열두 명을 다 보냈어. 십 년 전에. 그래서 그 중에 세 개의 행성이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받아온 거야. 세 개의 행성이 사람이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지금 그 시점에 이 아빠가 온 거야. 그래서 이 아빠가 우주비행사라 그랬잖아. 그래서 박사가 이 아빠를 설득해. 이제 그 세계 행성을 가봐라. 가서 마지막으로 확인을 하고 와라. 당신이. 확인하고 사람이 살 수 있는 행성을 발견하면 우리에게 알려줘라. 그러면 우리는 이 사람들이 뭘 만들고 있었냐면 그 나사 기지가요, 우주선이야. 그 자체가. 그래서 그 우주선에 사람들을 다 태울 수 있어, 막. 그래서 그거를 띄울 거야, 하늘로. 그래서 그 행성으로 간다는 거야. 그 계획을 세운 거야. 근데 한 가지 부족한 게 뭐냐면 그 큰 기지를 띄우려면 우리는 이 지구에는 중력이 있잖아. 중력이 끌어당기는 힘이잖아, 지구가. 그러니까 못 들어올리잖아. 그 추진력이 없잖아, 엔진이. 그래서 그 중력 방정식이라는 걸 풀면 중력의 제한을 안 받게 돼. 그러니까 쉽게 약한 힘으로도 공중에 띄울 수 있는 거야, 우주선을. 그거를 지금 이 박사가 계속 개발 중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이 행성만 발견하고 오면 그때 동안 내가 이거를 중력 방정식을 완성해서 우리가 다 그 행성으로 가자. 지구 사람들을 데리고. 이 계획을 짜요. 그리고 박사가 그 남자에게 이렇게 말해요. 이거 실패하면 이 다음 세대, 그러니까 당신 딸이 마지막 지구의 세대가 될 거야. 지구는 곧 멸망할 거야. 이거를 다 말해줘요. 그래서 아빠가 어쩔 수 없이 알겠다. 내가 그러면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이 얘기를 딸이 듣고는 굉장히 화를 내요. 아빠한테. 왜? 아빠가 우주로 간다니까. 아, 가지 말라고 계속 그래요, 아빠한테. 이게 지금 어디 이게 화성 가고 뭐 달 가는 게 아니라 저 토성까지만 간 데만 해도 이 년이 걸려요. 그리고 토성에서 웜홀을 통해서 다른 은하계로 가는 거니까 돌아온다는 보장도 없는 거야. 돌아온다고 해도 몇십 년이 걸려야 되는 거야. 딸이 안 된다고 가지 말라 그래요. 아빠가 딸에게 이래요. 가는 날. 자기 시계가 있어요. 시계가. 근데 그 시계랑 비슷한 시계를 딸에게 이렇게 채워줘. 그래서 시계를 딱 맞춰 둘이. 그다음에 아빠가 이제 갈 건데 우주는 그런 블랙홀이 있고 이러기 때문에 중력이 있기 때문에 시계가 서로 틀려질 수가 있어. 아마 너가 아빠만한 나이가 됐을 때는 아빠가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우리 같이 그때 만나서 너 시계랑 내 시계가 얼마큼 시간이 틀어졌는지 한번 비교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딸은 시계를 던져버려. 필요 없어. 가지마. 근데 아빠가 결국 이제 가요. 아빠 가는데 딸이 갑자기 막 소리 질러. 책이 떨어졌다 그랬잖아요. 계속 딸 방에서. 책에서 뭐라고 써 있었냐면 책이 떨어지는 그것을 아빠가 너 과학적으로 좀 생각해 이걸 얘기했다 그랬잖아요. 걔가 그걸 연구한 거야. 책이 어떻게 떨어지는지를 계속. 그래서 책의 앞글자를 딱 땄더니 스테이, 가지마, 그대로 머물러 있어. 이, 이 단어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아빠한테 아빠 유령이 아빠 가면 안 된대. 책이 가면 안 된대. 이렇게 말을 한 거야. 근데 아빠가 그거 안 믿겠지. 그리고 가버려. 아빠가 마지막 가는데 아빠가 딸 방문을 딱 닫기 전에 책이 한 권이 또 툭 떨어져. 아빠 그걸 딱 보더니 잠깐 생각하더니 문을 닫고 이제 가버려요. 아빠는.
우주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아빠가 우주여행을 해요. 아까 얘기했듯이 지구에서 토성까지 이 년이 걸려. 근데 이 년 동안 이제 동면을 해요. 동면에서 이 년 후에 토성에 도착하고, 그래서 웜홀, 아까 말했던 웜홀, 다른 은하계로 갈 수 있는 웜홀을 발견해요. 웜홀이 이렇게 공처럼 생겼어. 그래서 이제 웜홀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웜홀로 쑥 들어가서 진짜 다른 은하계로 넘어가요. 아빠가. 아빠랑 거기에 한 세 명이 타, 타 있어요. 우주선에. 그 이제 사람이 살 수 있는 행성을 찾아야 되잖아. 세 개의 행성 중에 이제 한 군데를 가요. 근데 그 행성은 물도 있고 공기도 있어. 근데 <clears throat> 그 옆에 블랙홀이 있어. 조금 떨어진 곳에. 근데 블랙홀은 중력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이 시간이 막 이렇게 흔들리는 그런 일이 벌어져. 그래서 어쨌든 그 행성을 딱 갔는데 조사를 막 하다가 파도가 이렇게 일어나는데 파도가 블랙홀의 중력 때문에 엄청 커요. 산처럼 큰 파도가 막 밀려와. 여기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야 하고 도망가요 막. 근데 비행기가 막 그 파도에 뒤집어지고 하다가 우여곡절 끝에 다시 이제 비행기를 타고 우주로 다시 원래 본부로 있는 데로 가요. 어, 근데 거기가 세 시간이 걸려. 그러니까 세 시간 동안 갔다 온 거야. 근데 아까 내가 블랙홀이 옆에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 중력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지구 시간이랑 틀어져 버려. 그래서 거기서 한 시간을 보낸 게 지구 시간 칠 년이 돼버려. 그러면 세 시간을 보냈으면 지구 시간이 몇 년이야? 이십일 년이 지난 거야. 거기서 토성까지 가는데 이 년 걸렸잖아. 이십삼 년이 지나버린 거야. 몇 시간 만에. 그래서 우주선을 갔더니 그 우주선에 남아있던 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할아버지가 돼 있어. 수염이 막 나 있어. 이십일 년이 지났으니까. 나는 당신들 안 오는 줄 알았어. 이러고 막 되게 좋아해. 할아버지가 돼서. 이십일 년을 기다린 거야. 세 시간 갔다 왔는데. 근데 우주선이 지구에서 보낸 그런 메시지들, 영상 편지들이 이렇게 다 모아져 있었던 거야. 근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 우주선에서 이제 지구로 보낼 순 없어. 송신은 안 돼. 수신만 가능해. 그래서 그 영상 편지를 이렇게 다 봐요. 영상 메시지들을. 그 아빠가 아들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아들이 이제 영상이 첫 번째 영상이 있어요. 아빠, 저 결혼했어요. 막 이래. 아, 너무 기뻐 아빠가. 근데 그 다음 영상이 또 나오는데 아빠, 제가 아기를 낳았어요. 막 기뻐. 근데 그 다음 영상, 아빠, 아기가 죽었어요. 지구가 너무 열악해서 아기가 죽었어요. 너무 슬퍼. 그 다음에 마지막 아들한테 영상이 아빠, 이십 년이 지났네요. 이제 아빠 더는 못 기다릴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아들의 영상이 없어요. 아빠가 오열을 해요 막. 근데 딸의 영상은 딱 하나가 있었어. 그 영상, 아들 영상이 끝나고 딸의 영상이 하나가 딱 나오는데 딸은 딱 하나를 남긴 거야. 이십삼 년 동안. 딸이 뭐라고 남겼냐면 이렇게 말해요. 아빠, 오늘은 내 생일이에요. 딸이 커버렸어. 이십삼 년이 지났으니까. 그리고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오늘은. 아빠가 나를 떠날 때 아빠의 나이와 지금 내 나이가 같아요.
그러면서 막 울면서 딸이 아빠를 원망하고, 근데 왜 안 돌아와요? 내가 아빠 나이가 됐을 때 아빠가 돌아온다 그래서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아빠 안 오잖아요. 그래서 원망하고 울고 막 이래요. 아빠가 그걸 보고 오열을 해요. 비행기 안에서. 자, 근데 어쨌든 아빠는 임무를 완성해야 돼요. 그래야지 딸도 살고 지구인들도 다 살리니까. 그래서 남아있는 행성들을 다 탐험하고 다녀요. 막. 그러다 또 우여곡절이 있고 블랙홀로 아빠가 빨려 들어가요. 사고로. 그 블랙홀 안에 어떤 핵처럼 보이는 그런 이상한 기묘한 곳이 있어요. 그 영화를 나중에 한번 보세요. 굉장히 기묘하게 표현됐어. 글로 빠져들어가. 근데 거기가 어디냐면 오 차원의 공간이라는 데야. 오 차원의 공간으로 갇혀요. 근데 그 공간이 어디냐면 딸의 방에 서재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 서재를 쭉 연결한 어떤 그런 공간처럼 그 사람이 느껴져요. 그 공간으로 보여요. 그 딸의 방이 무한히 진열되어 있는 공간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뭘 깨달았냐면 아빠가 중력의 힘을 이렇게 이용할 수 있어. 딸이 살았던 시간을 벗어나니까 오 차원은 딸이 살았던 그 어렸을 때로 돌아가서 딸에게 중력을 통해서 뭔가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것까지는. 근데 아빠가 거기서 딸을 막 불러. 근데 목소리는 안 나. 딸이 들을 수가 없어요. 아빠가 근데 과거의 딸과 현재 자신이 가로막고 있는 시간의 벽을 이렇게 두들겨요. 그러니까 벽이 있는 거야. 그 서재가 벽이고 저쪽에 딸이 어렸을 때가 보이는 거야. 여기는 블랙홀 안이 있는데 막 벽을 두드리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책이 떨어져. 중력을 이용해서. 딸이 어렸을 때 봤던 그 유령이라는 게 결국은 뭐였냐면 아빠가 보낸 아빠였던 거야, 그게. 그 유령이 자기 자신임을 깨닫는 거야, 아빠가 거기서. 이게 내가 보냈던 거구나. 아빠가 거기 같이 있는 거야, 감옥같이. 그래서 아빠가 필사적으로 거기 자기 자신도 있어. 딸도 보여. 필사적으로 이 아빠가 이제 우주여행을 가는 그, 못 가게 해야 되잖아. 가지 못하게 하려고 막 두들기는데 거기서 딸에게 그걸 보낸 거야. 스테이. 가지 마세요. 가지 마. 멈춰. 그걸 딸이 보고 아빠한테 아빠 유령이 가지 말라고 말해요. 절대 가면 안 돼요. 라고 말하는데 아빠는 가잖아요. 그걸 보고 그 블랙홀 안에 갇힌 자기 자신이 막 오열을 하면서 또 팡 치는데 거기 또 책 한 권이 또, 또 떨어지는 거야, 마지막으로. 근데 이제 떠나면서 그걸 보고 그냥 떠난 거야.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게 사건이. 자, 근데 그 시기에 그 블랙홀 안에 어떤 로보트가 하나가 그 비행기에 같이 탔던 타스라는 로보트가 있어요. 되게 재밌게 생긴 로보트가 있어요. 되게 귀여워. 걔가 그 블랙홀로 같이 어떻게 들어온 거야. 걔가 무전이 됐어. 그래서 타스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 블랙홀 안에 중력 방정식 있잖아요. 이게 지구에 있는 사람들을 띄워 올릴 수 있는 그 중력 방정식을 해결할 수 있는 공식이 있다는 거야. 그걸 자기가 다 지금 그 안에서 손에 넣었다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그 지구 사람들에게만 전달만 해주면 이제 지구 사람들은 다른 행성으로 다 들어 올려서 갈 수 있는 거야. 근데 전달이 안 되잖아, 지금. 소리를 못 들어, 딸이. 중력만 이용할 수 있잖아요, 중력만. 그래서 아빠가 어떻게 하냐면 거기에서 이 공식을 딸에게 이제 알려주려고 어떤 방법을 선택하냐면 그 안에서 모래 폭풍 막 분날을 해당되는 그 방을 찾아요. 그 방이 쫙 연결되어 있는 방을. 그 방을 찾아서 그 중력 <clears throat> 이상현상을 일으켜서 모래를 아까 얘기했던 바코드 있죠? 그걸 아빠가 만든 거야. 아빠가 만들어서 좌표를 보내. 그리고 딸에게 줬던 시계 있죠? 시계. 아빠랑 똑같은 시계 줬다 그랬잖아요. 그 시계 초침을 움직일 수 있어. 중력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거를 모르스 부호라고 있잖아요. 이렇게 딱딱딱따닥딱딱. 모르스 부호로 딱따닥딱딱. 그거를 계속 신호를, 공식을 가르쳐 주는 거야. 그 중력 방정식을 푸는 공식을. 근데 딸은 그게 망가진 줄 알아. 시계 버렸다 그랬잖아. 그 시계가 맨날 초침이 이렇게 있으니까 망가진 줄 알고 거들떠보지도 않고 그냥 그 방에다 던져놓고 딸은 과학자가 돼 나중에. 그래서 나사에서 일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딸이 어느 날, 어느 날 아주 어른 돼서 어느 날 그걸 깨달아. 옛날 생각을 하면서 그 유령 생각을 하면서 그 책장의 책들이 아무래도 자기한테 무슨 말을 했던 거야. 그 딸이 느끼기에는. 그게 뭐였을까? 그러다 깨달아 어느 날. 그래서 그 시계가 고장난 줄 알지만 마침내 딸이 깨달아요. 그 초침이 지금 나에게 신호를 주고 있었던 거구나. 그리고 그것은 오류가 아니라 모스 부호임을 눈치채고 그것이 아빠가 보내준 신호라는 걸 깨달아요. 어, 어느 날. 그리고 연구를 해요. 그 시계 초침을 이제 연구를 해요. 그 중력을 제어할 방법을 발견을 해요. 거기서. 진짜로. 아빠가 보내주는 신호를 받아서. 그 후에 아빠는 어떻게 되냐면 그 블랙홀 안에 갇혀 있다가 블랙홀이 붕괴가 돼요. 막. 블랙홀이 붕괴가 되면서 아빠가 웜홀을 통해서 다시 원래 은하계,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계로 또 떨어져요. 그래서 토성 근처에서 발견이 돼요. 아빠가. 토성 궤도 근처에서 발견돼서 구조가 돼요. 아빠가. 다행히. 근데 아빠가 딱 깨어났는데 어느 병원이야. 아빠가 침대에서 깨어났어. 그래서 아빠가 처음에 물어본 게 이곳이 어디예요? 라고 물어봐요. 그 사람들한테. 이곳이 어디예요? 근데 그 의사가 뭐라냐? 여기는 쿠퍼 정거장입니다. 이래. 토성 근처에 있는 쿠퍼 정거장입니다. 쿠퍼가 누구냐면 아빠 이름이 쿠퍼야. 그래서 아빠가 아, 이게 내가 딸에게 준 게 잘 가서 이게 잘 됐구나. 일이 잘 풀려서 내 이름을 따서 여기 정거장을 만들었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랬어. 그러니까 아니 당신 이름이 아니라 딸 이름이래. 딸 이름도 쿠퍼일 거 아니야. 아빠가 쿠퍼니까. 그래서 아빠가 그 창문을 딱 열어. 병원 창문을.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 거기 야구장이 보이는데 기억나시죠? 야구 이렇게 빵 쳤어요 누가. 그러니까 야구가 홈런이 됐어. 홈런이 쭉 해서 카메라가 앵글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홈런이 돼야 되는데 위에 도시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위에 거꾸로 이렇게 매달려 있어 집이. 그래서 유리창이 깨져. 쨍그랑. 그러니까 딸이 결국은 그 중력 방정식을 풀어낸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구 사람들이 다 이주를 한 거야. 토성 근처로. 어. 그 딸이 그거 아빠한테 받은 그 모스 신호를 개발을 성공을 한 거야. 인류는 지구 바깥으로 아주 정착이 돼버린 시점인 거죠.
그래서 시간이 엄청 흘렀을 거 아니에요. 팔십 년 이상이 흐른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병원에서 이 쿠퍼 아빠가 팔십여 년 만에 드디어 자신보다 늙어버려요. 딸이. 그쵸? 팔십 년이 지났으니까. 자기는 얼마 안 지났는데 아빠는 그대로 모습인데 딸은 할머니야. 이제 죽기 저, 직전의 모습이야. 딸을 만나요. 재회를 합니다. 드디어. 딸이 이렇게 아빠한테 말해요. 아빠, 저는 아빠가 시계로 나한테 보내주는 거 아빠가 보냈다는 거 난 알고 있었어요. 왜? 그 시계는 아빠와 나만의 비밀의 시계였으니까. 근데 내가 이걸 사람들한테 말해도 사람들이 안 믿었다는 거야. 이 중력 방정식을 개발하는 공식을 우리 아빠가 가르쳐준 거예요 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안 믿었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 이름으로 위대한 과학자가 된 거야. 그 딸이 아빠 대신에. 근데 사람들은 이 쿠퍼가 아빠가 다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딸은 끝까지 아빠가 죽지 않았다고 믿고 있었어. 당연하지. 계속 아빠한테 신호가 왔으니까. 그래서 딸이 자기가 죽기 전에 자기 냉동시켜달라 그랬어. 아빠가 오, 언젠가는 올 거야. 아빠가 분명히 올 거야. 그때 날 다시 냉동해서 살려서 아빠와 재회, 재회시켜주세요 해서 그때 제, 냉동돼 있던 딸이 다시 살아나서 재회를 한 거거든요. 죽기 전에 딸이. 딸이 이 확신을 가져, 갖고 아빠를 기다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어요? 시계 초침의 신호. 아빠가 분명히 살아있었다는 이 확신이었어요. 사람들은 몰랐던 거. 사람들은 아빠가 다 죽었다고 생각했어요. 그 아들도 그랬어요. 아들도 아빠가 죽었다고 생각했잖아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지금 신앙생활이 결국 뭐냐면 여러분 신앙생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이거. 이 신앙생활은 뭐냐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그랬어요. 그거 기다리는 게 신앙생활이거든요. 다시 오신다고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다 곧 올 거야. 예수님 말하고 승천하셨는데 이천 년이 지났어 지금. 근데 안 와? 사람들은 불신앙을 가져. 그거 다 없는 허상이야. 만들어낸 거야. 예수님은 안 오잖아. 없어 예수님. 사람들은 안 믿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불신앙 속에서도 우리가 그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성경의 말씀에 분명히 예수님 오신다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그랬죠. 딸에게는 시계가 있었어요. 아빠와 딸만이 아는 그 시계를 통해서 아빠가 분명히 어떤 우주 어떤 공간에는 살아있다는 확신을 딸이 갖듯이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알 수 있는 거야. 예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오신다고 이 약속이 딴 사람들은 이 책을 그냥 책으로 봐서 모르지만 우리는 분명히 계시된 이, 말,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게 있어요. 아, 예수님이 분명히 오시는 것을 믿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 사실을 알게 된 우리들은 어떻게 될까요?
딸이 그 아빠가 살아있다는 것을 깨닫고 시계 이 초침을 계속 연구를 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알게 되면요, 이 성경을 볼 수밖에 없어요. 계속 이 성경을 통해서 매일 성경을 묵상하면서 여기 우리 아버지가, 하늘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여기 숨어 있다니까요. 그것을 발견하려고 평생을 통해서 계속 연구를 하고 묵상을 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는 이유야, 우리가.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 두껍고 부담되는 책이 이게 읽혀지지가 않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무슨 얘기인지 모르니까. 왜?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은. 연애 편지는 그 당사자만 관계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에게는 이 책은 그분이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라니까요. 러브레터라니까요. 우리가 관계가 있다면 이 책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딸이 시계를 통해서 아빠를 발견했듯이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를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얘기하려고 했던 거예요. 전도사님이 이 영화를 보고 또 봤어요. 이게 세 시간짜리 영화인데 이 설교를 하려고 또 봤어요. 아, 죽는 줄 알았어요. 세 시간 또 보는데. 봤던 영화 또 보니까. <clears throat> 근데 전도사님이 볼 때마다 이 가슴이 막 뭉클뭉클거리는 그 순간이 있었어요. 어디냐면 딸이 일곱 살 때 아빠랑 헤어져요. 이제 그 딸이 평생을 아빠 없이 혼자 살아요. 엄마도 없잖아. 그 인생 얼마나 힘들고 외롭겠어요. 딸이 그걸 견뎌요. 그 인생을 살아간단 말이죠. 아빠 없이, 엄마 없이, 부모 없이. 근데 딸은 아빠가 살아있다는 걸 알아. 어느 순간. 그래서 이거 기다리는 거야. 아빠를. 우리 인생도. 하늘 아버지가 원래 우리 아버지인데 우리는 고아처럼 살고 있어요. 이 땅에서 지금. 근데 우리 마음속에 얼마나 이게 힘들겠어요. 이 땅에 사는 게 성도들은. 예수님 분명히 오실 건데 안 오셔. 그 이 땅에서는 우리가 정말 세상 사람들 이렇게 이렇게 비난만 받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 바보 취급당하고 예수 좀 믿으세요 이렇게 설교를 해도 아무도 귀등으로도 안 듣고 사람들은 나만 바보 된 것 같고 다 무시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그렇게 살잖아요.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게 살아요. 이 땅에서 우리가. 근데 저는 아직도 마음속에 마지막 날 그 내 아버지, 진짜 내 아버지 하나님이 현준아 수고했다. 그 딸이 아빠를 만나서 그 모든 것이 다 풀어졌듯이 마지막 날 하나님 분명히 나를 만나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난 그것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참고 견디는 거예요. 이 딸이. 딸이 죽기 전에 아빠를 만나고 어땠을까요, 여러분? 저는 그 장면 보면서 그게 꼭 내 얘기 같으니까 딸의 그 평생 인생이 얼마나 힘들었겠냐는 거야. 우리 신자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신앙이 있는 사람들이 진짜 이 땅에서 그게 모욕을 당하고 세상과는 정반대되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믿으면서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게 여러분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근데도 우리가 그거를 끝까지 참고 기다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성경에 분명히 예수님이 오시겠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예요. 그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한평생 외롭게 아빠를 기다리며 살았던 그 딸, 결국은 위로를 받습니다. 우리도 결국 위로를 받을 거예요. 우리도 하늘 아버지를 다시 만나는 날, 아버지, 저 아, 아버지한테 말할 거예요. 저 진짜 힘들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아버지. 그러면서 그 하나님 품에 이렇게 안기면서 모든 것을 다 풀 거예요, 저는. 하나님 저 좀 안아주세요. 저 정말 힘들었어요. 제가 그렇게 하나님이 살아있다고 말했는데 아무도 귓등으로도 안 들었어요. 저 너무나 슬펐어요. 힘들었어요. 근데 저는 알았어요. 진짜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우리를 반드시 찾으러 다시 오신다는 거.